정신 차려. 천천히 해. 그렇지, 받아주러. 그렇지, 줘. 그렇지, 됐어. 웨이! 나이스! 리! 됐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다시, 천천히. 손! 손, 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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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했어. 선빈아 잘했다. 정원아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가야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안 풀렸어, 안 풀렸어.
수비 하나 괜찮아?
천천히 가네, 여기. 정원이 자리 잡아, 정원이. 정원이 자리 잡아, 자리. 됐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됐어! 시간 없다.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아, 나이스.
가! 그렇지.
괜찮아 수비해. 괜찮아 수비해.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홍집이 안 풀렸고.
안돼 안돼 안돼.
리!
박스 박스.
박스 잡아, 박스 얘들아. 사람 잡아, 사람.
Nothing nothing. 어우.
Nothing!
좋아 좋아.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자리 잡아, 해. 됐어. 좋았어. 됐어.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손으로. 나이스! 가자.
야, 홍주 바꿔줘 나랑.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홍준이 아니지?
그래서 비벼, 잘 비벼줘서 잠깐만요.
근데 메이드 자체가
메이드가 안 돼서.
메이드 너무 안 된다. 내가 한번 할게.
현빈이부터 바꾸고. 현빈이요.
현빈이 형이랑 강희 형.
어.
그날 것 같아 지금. 도환이 형이랑 홍진이 형 바꿔줘. 홍진이가 뛰는데 메이드가 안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희 교체 있습니다. 교체요.
지금 하는 거예요?
교체. 강이랑 강아. 잠깐 나와. 잠깐 나와. 둘. 홍집이랑 바꿔주고. 홍집이, 홍집이. 괜찮아. 그리고 해. 좀 쉬어, 좀 쉬어. 홍집이 살짝 흥분했어. 교체석이래. 가자, 됐어. 리. 괜찮아.
메이드 해줘. 나이스! 에이, 에이, 에이. 체크해줘야 돼. 슛 체크! 슛 체크! 그렇지. 됐어. 걸렸어. 걸렸어! 어디?
두 번째 들어가면, 두 번째 들어가면.
자리 잡어. 자리 잡어, 자리 잡어. 어. 네. 홍지바. 공 잡으면. 공 받아, 공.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손, 손!
같은 팀 바로!
됐어. 됐어! 와, 정원이 잘한다. 정원이 잘한다. 선민이가 안 보이네. 정원이 좋고. 됐어. 왜? 선민이가 안 되겠다. 어. 네. 아, 교체. 가. 선민이. 다음이에요.
몇 개예요?
파울이야, 천천히. 됐어! 걸렸어. 바이지. 예? 아, 파울 너무 많은데.
우리 교체.
교체해가. 선민이가.
저 파울 몇 개예요? 팀 파울 아니에요?
세 개예요, 저희 세 개. 됐어. 없다. 없어. 시간 없다. 시간 없어, 여기. 됐어. 오케이. 박스. 나이스! 됐어. 다 줘야지, 줘. 그렇지. 주고 가, 주고. 도환이 형 스크린 걸어주고 가.
뭔가 많이 삐뚤어졌네.
그래?
생각보다. 다리가 덜 펴졌나 봐.
스크린 걸어줘야 되니까 가운데 주지 말고.
HN 타임아웃 하나 쓸게요.
타임이요, 타임.
원래 그런 자리예요.
이제 텐션 높여야 돼. 텐션 높여야 돼.
저 와이파이 사무실에서
그리고 파울 제대로 하지 말고. 천천히 해, 천천히. 됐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됐어. 너무 나가지 마. 가야지, 가야지, 그거. 그렇지. 됐어. 오케이. 가자, 가자. 걸어주러, 걸어주러, 걸어주러. 줘, 다시 줘. 없으면 줘. 됐어. 현빈이, 그렇지. 까비. 됐어. 시간 이거 텐션 높여야 돼. 맞는데? 체크해, 체크. 수비 체크.
Nice! Good shot, good shot! 득점! 득점원, 득점원! 가, 됐어. 천천히 움직여, 됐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그렇지!
Nice!
Good shot.
앞에 잡아, 앞에 미리 잡아, 앞에 미리.
도완 형 잘하는 거, 잘하는 거.
현빈이 거, 현빈이 거. 현빈이. 그대로, 그대로.
사람 들어오는 거 다 들어오는 거. 오케이, 걸렸다, 걸렸다. 없어. 까비. 37초.
성현아, 성현이랑 도완이 형이 수비가 조금만. 하나 잡자, 하나 잡자. 하나 막고 하나 보고 끝내자.
하나 막자. 시간 없어. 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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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그렇지. 됐어. 시간 없어. 16초. 아직 많아. 16초. 10초, 10초. 10초. 1.